자, 화이팅!
받아가요.
지금 가비프가 보시져가지고 말이 안 나와요. 나이스, 괜찮습니다. 플레이하겠습니다. 이 파전이 진짜 많이 뛰고 힘들죠. 재밌어요?
어차피 많이 못 뛰어요.
왜요?
앞에서 끊어지고
잘 섞으셔야죠. 오, 좋습니다. 자, 코너킥 할게요. 코너킥. 자, 아웃 아웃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다시 블루 볼 할게요. 오, 안 다치게. 오케이. 자, 그린 볼 하겠습니다.
받아주세요. 콜 콜 콜. 가운데 콜. 가운데. 안에 없어.
오케이, 발조심. 나이스. 좋습니다. Good 패스. 오케이. 오케이, good 패스 좋습니다. 아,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요. 오케이, 좋습니다.
전환. 안에.
오, 발조심 발조심. 오케이, 좋습니다. 역습. 오케이. 아, 까비. 나이스.
뒤에 돌아, 뒤에 뒤에 둘.
좋아요.
자, 저희 잠깐 키퍼 change 하겠습니다. 저희 5번님 들어갈게요. 블루팀 해당입니다.
가운데 봐야 돼, 볼.
연두색 7명입니다.
자, good, good.
오케이, nice, nice. Good 수비. 저희 딱 지금 7명, 7명.
자리, 자리.
패스. 오케이.
까비. 다시요, 다시요.
Nice, 좋아요, 좋아요.
우리 거. 너무 키퍼다.
오케이, 팔조심. 좋습니다. 오, 좋아요.
안돼.
Nice, nice.
자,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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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요.
자, blue ball.
자, good, 다 잡았어요. 다 잡았어.
Good 패스.
콜, 콜, 콜.
오케이. 침착. 발조심.
다시 컷. 다 잡았어.
좋습니다. 양팀 다. 오케이, 아웃 하겠습니다. 저희 키퍼 change 할게요. 4번님 들어갈게요. 자, 양팀 다 잘하고 있어요. 자, 골킥.
키퍼 갈게요. 저희 상관없어요. 받아줘, 바꿔 가야 돼, 바꿔. 짧게.
발조심. 오케이. Nice 패스.
한 명씩만. 자, 한 명씩만. 너무 셋이야, 점점 셋이야. 한 명씩 봐줘요.
오, good 슈팅, good 슈팅.
멈췄어요. 윙어 돌아줘, 윙어 돌아.
Nice, nice.
다시, 다시, 다시. 자, 도는 거 체크야.
잘하고 있습니다.
가운데 좁혀요. 성호 형님 가운데, 가운데.
오, nice 슈팅. Good 슈팅, good 슈팅. 자, 잘하고 있어요.
놀고 놀고. 쌓인다 쌓인다. 걸어줘.
아웃.
오, nice.
뒤에 하나 비었다. 뒤에 하나 비었다. 하나 비었어. 길게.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다시요.
발조심.
길게 길게 비었다.
와, good 패스. 와. 오, nice play, nice play. 자, 저희 키퍼 change 하겠습니다. 3번님 들어갈게요. 자, 골키퍼 3번님. 자, 플레이, 플레이.
자, good good good. 가운데 골. 이거 좋아. 좁다. 우리 거. 까비.
어, nice 패스. 오, nice 패스. 어이. 오케이. 발조심. 자, 핸들 하겠습니다, 핸들. 자, 볼 뒤로 할게요. 자, 플레이, 바로 플레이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시 자리야, 자리요.
너무 잘하고 있어, 양팀 다.
한 명, 한 명 거.
오, nice 패스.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오른쪽. 야, 패스 좋다, 이거는. 반대.
안 다치게. 아, 좋아요.
우리 거. 자, 받아주세요. 지금, 지금.
오, nice. 안 다치게.
뒤에 둘이야, 뒤에 둘. 뒤에 둘. 빨리. 우와. 그렇지. 하나, 한 명.
어, nice 슈팅.
없어! 없어!
오케이. 나이스 슈팅. 발조심.
너무 올렸다, 너무 올렸다.
좋아요. Good 패스.
안돼, 안돼, 반대.
자, 저희 키퍼 체인지 할게요. 다음 키퍼 2번님 들어갈게요. 자, 5분 남았습니다. 5분 화이팅.
안돼, 안돼.
자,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안 나갔습니다.
하나 잡아, 하나 잡아.
오! 오! 미쳤다. 나이스 골. 자, 그린팀 화이팅, 화이팅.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아, 나이스, 나이스, 다시.
안 다치게. 자, 플레이할게요, 플레이. 발조심.
자, go, go, go.
나이스 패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좋습니다. 오이. 오케이, 좋습니다. 블루 볼 할게요.
그러니까 여기서 선생님이 얘 선생님이 원래 3산 내려줄 때 어디로 갔어요?
오, 나이스.
네.
네, 안녕하세요.
괜찮아요.
아니요. 집에 가고 싶어요.
아, 아니야, 윤호야. 네가 여기로 타야지.
앞에, 앞에.
안 다치게. 오케이.
한 명
오, 잘한다. 자, 아, 나이스.
올릴게 저기.
자, 저희 키퍼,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자, 2분 남았어요, 2분. 좋아요. 그린팀 수비 좋습니다. 자, 그린볼. 자, 1분 30초.
반대 돌아요. 체크 체크. 우와. 다시 다시 다시.
와, 나이스. 발 조심, 발 조심, 발 조심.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자, 보고. 다시
자, 마지막 1분.
돌아 뒤에 또 돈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오케이. 안 다치게. 자, 이제 아웃되면 끝내겠습니다. 자, 오케이. 자, 수고했습니다. 저희 5분 쉬었.